자, 199 보상 까보겠습니다. 6가지가 나왔는데 먼저 와, 이거 그 칸 상자인가? 슈퍼 EXP 콤보마크 5개 더 주고 물약 랜덤 상자. 나이스. 점펄, 축펄, HP 엘릭서, 불끈, 점펄. 오, 나쁘지 않아. 해골마크 하나 나오고 해골마크 2개, 점화 3시간짜리 하나. 나중에 지나가는 초보들 줘야 되겠다. 이제 이 칸 상자 깔 건데 과연 뭐가 나올까요? 과연 뭐가 나올까 궁금하긴 한데, 어쨌든 코어창은 이렇게 비어있고, 와, 제발 플라칸, 플라칸 까볼게요. 깠어요. 아씨. <laughs> 아.